안녕하십니까. 창창티비의 허주일입니다. 창창티비 허주일입니다. 창창티비의 허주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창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죠? 세상은 너무나 급변하고 사회 환경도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뭐 창조경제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다 하면서 새로운 일자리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 수 있죠. 누구나 창업을 하면서는 성공을 꿈꾸죠. 대학을 졸업하고 마음에 드는 직장은 없고 취직이 잘 안 되고 하고 싶은 사업은 있고, 그리고 청년 창업 지원 제도가 잘 돼 있고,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고 일자리를 찾다가 뜻한 바가 있어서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직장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더 이상 이곳에서는 내 꿈을 이룰 수 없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창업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직장에서 내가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되어서 다시 창업을 준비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창업을 준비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창업하는 순간부터 벌어진 일들은 대개가 비슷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너무나 많은 개인 창업자, 자영업자들이 해마다 양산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자영업으로 창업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백이십만 명이랍니다. 거기에 비해서 매 해마다 폐업하는 자영업자는 구십만 명. 그러니까 매 해마다 백이십만 명이 창업을 하고 구십만 명이 폐업을 한다는 거예요. 해마다 구십만 명이 폐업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백이십만 명의 창업자들이 대부분 한 군데로 집중이 되고 있는 거예요. 주로 이제 네 개의 업종으로 구분을 하는데 가장 많이 창업하는 분야가 서비스업입니다. 서비스업이에요. 서비스업으로 가장 많이 창업하고 있습니다. 미용실이라든지 뭐 네일샵, 뭐 여행사, 세탁소, 이런 서비스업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창업을 하고 있고요. 또 소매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편의점이라든지 옷가게 이런 데죠. 그 다음은 부동산 임대업이에요. 복덕방을 차린 사람도 많지만 원룸이나 투룸, 월세를 받기 위해서 임대사업자를 새로 등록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다음이 바로 음식점업입니다. 식당이라든지 카페를 창업하는 거죠. 이렇게 네 가지 분야에 창업이 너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분야가 전체 창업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 가지 영역에 창업이 집중되다 보니까 당연히 경쟁이 심하죠. 누구도 그 창업이 실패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고 또 성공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누구나 창업에서 성공할 수 있느냐? 아쉽게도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폐업도 많고요. 폐업하는 순위에서는 가장 높은 분야가 음식점업입니다.
그리고 도소매업, 그리고 부동산 임대업, 서비스업 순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그 편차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사업자들이 창업을 하고 폐업을 하는데 그러면 살아남은 자영업자들은 잘 먹고 잘 사느냐? 그렇지 못하다는 게 더 문제예요. 국세청에서 발표한 과세 자료를 보면 부가가치세를 부과하는 기준이 되는 그 표준 과세 지점이 있는데요. 그게 연 매출 이천사백만 원이랍니다. 이천사백만 원이 안 돼서 부가세 신고를 하지 않는 사업자가 전체 사업자의 오분의 일 정도입니다. 전체 사업자가 육백팔십만 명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 백이십만 명이 연매출 이천사백만 원이 안 돼서 부가세 신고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연매출 이천사백만 원이면 뭐 소매업 마진율을 한 이십 퍼센트 잡는다고 치더라도 연매출 이천사백만 원이면 수익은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수준입니다. 연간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수익을 가지고 매달 오십만 원 정도 수익금으로 월세도 내야 되죠. 인건비도 줘야 되죠. 그리고 내 생활비도 가지고 와야 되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오십만 원의 마진 가지고는 자기 인건비도 못 가지고 가고 가게세도 못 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영업자들이 오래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개인 사업자 말고 법인, 벤처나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어떤가? 알려진 바에 의하면 우리나라 벤처 스타트업의 삼 년 생존율은 삼십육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개 중에 여섯 개, 일곱 개는 삼 년 이내에 망한다는 거죠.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사이는 삼 년 안에 망한다. 열 개 중에 세 개, 네 개만 생존한다는 겁니다. 그 벤처 선진국으로 알려져 있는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생존율이 칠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열 개 중에 일곱 개, 여덟 개는 삼 년 이후에도 살아남는다는 얘기인데 우리나라는 그와 반대로 열 개 중에 여섯 개, 일곱 개가 망해나간다는 겁니다. 열 명 중에 세 명만 살아남는 창업을 누구에게 권할 수 있을 것인가? 업종을 살펴보더라도 비슷합니다. 소매업이라든지 서비스업이라든지 부동산 임대업, 음식점업 이런 분야는 법인으로 창업을 하더라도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반면에 가장 높은 생존율을 보이는 업종은 보건서비스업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의사라든지 한의사라든지 약사라든지 치과라든지 이런 데죠. 이런 데는 국가시험을 봐서 자격증을 획득해야 되고 또 그 자격증을 받으려면은 국가고시를 봐야 되고 그 국가고시를 보려면은 좋은 대학교를 나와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진입장벽이 높게 형성이 되는 분야입니다. 그 보건서비스 다음으로 생존율이 높은 분야가 잘 모르시겠지만 환경 관련 분야예요. 이 업종의 특징은 그런 거죠. 뭐 국가 자격증을 필요한 건 아니지만 정부의 인허가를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인허가 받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인허가 받는 사업자는 특정 업체로 제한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업은 정부로부터 수주하는 일들이 많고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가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쓰레기라든지 재활용이라든지 이런 사업들을 하는 환경 서비스 업종은 굉장히 생존율이 높은 편이에요. 보건 서비스 분야, 그리고 환경 분야, 그 다음은 제조업 분야입니다. 제조업 분야는 생존율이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제조업 분야는 어떻게 보면 이 삼 년 생존율이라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조업 창업을 할 때는 이미 자본금을 갖추고 생산시설을 확보하고 공장도 갖추고 생산 인프라 인력도 확보하고 이런데 이 년 삼 년 금방 지나가거든요. 매출이 없이도 이 년 삼 년을 버텨야 되는 게 제조업입니다. 사실 제조업 분야에서는 삼 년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왜냐하면 준비하는데도 삼 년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공장 짓는데 몇 달 걸리고 일 년 걸리고 그리고 사람 쓰고 기계 설비하고 그러다 보면 삼 년은 금방 흘러갑니다. 매출 없이도 삼 년은 지나가는 게 제조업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진공이라든지 기보라든지 은행에서는 제조업들에게 제조시설이나 운영자금 대출하는 거가 좀 넉넉하게 나가는 편이거든요. 실제로 제조업 경우에는 삼 년 이후 칠 년 이내, 그때를 이제 죽음의 계곡, 데스밸리라고 하는데요. 그 시기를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중소기업 제조업 분야는 삼 년을 넘기고 실제로 제조 투자를 마친 상태에서 양산이 이루어지고 그 양산을 통한 매출, 그리고 매출을 통해서 이익이 발생해서 회사가 굴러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삼 년 이후에 판가름이 난다는 점에서 삼 년 이내 생존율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개인 사업자, 자영업자든 법인 사업자, 스타트업 벤처든 대한민국에서 창업을 하고 살아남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라는 겁니다. 이렇게 무한 경쟁의 시대, 그리고 적자 생존의 시대에 우리가 어떤 창업 전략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기존의 사업자들이 하던 그대로 해서는 경쟁에서 살아남기 힘들다. 그들과 달라야 한다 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면 뭐가 달라야 될까? 내가 특별하게 다른 사람과 차별화되는 부분이 부족한데 어떻게 차별화될 것인가? 이런 어려운 점을 갖게 되죠. 내가 새로운 아이템이라든지 새로운 서비스, 새로운 비즈니스를 선보일 자신이 없다면 새로운 접근 방법, 새로운 프로세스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법인 사업을 시작했고요. 법인은 네 개 정도를 설립해 본 적이 있습니다. 사업은 여섯 개, 일곱 개의 종목을 해본 적이 있고요. 특허를 백 건 이상 직접 출원했었고 이 중에서 반 이상 등록을 받았고, 어, 그 중에서 또 반 이상은 기술 이전이나 양도를 통해 가지고 사업화 시켰습니다. 실제로 제품화된 경우도 있고요. 연구개발 단계로 이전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저의 경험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컨설팅했던 수많은 분들의 고충이라든지 궁금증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께 낱낱이 하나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창창티비에서, 창창티비가 창창티비에서 앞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